국가 경쟁력을 책임지며 더 나은 내일을 만드는 대한민국 산업 현장. 수많은 기기들이 각자 혈관 역할을 하며 유연하고 쾌적한 산업 현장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여기 해외 유수기업과 탄탄한 기술 협정을 통해 더 우수한 기술과 장비를 제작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국내 산업 현장의 한 부분을 차지하는 국내의 다양한 장비들을 개발하며 국가 경쟁력까지 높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우리 회사는 사원을 뽑을 때에 학교 졸업 즉시 뽑습니다. 즉 경력 사원을 뽑은 일이 없습니다. 따라서 모두 오랜 경험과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소음기, mist separator, ultra filter, 수영장 여과기인 A1 필터 등을 제작 납품하고 있습니다.
1970년 설립 이래 40여 년의 노하우, 그리고 해외 유수 기업과의 기술 협력을 통해 산업 현장에 꼭 필요한 다양한 장비를 개발 제작하는 이들 기업. 특히 대형 산업 장비에서 발생되는 소음을 줄이는 다양한 소음기를 제작하고 있는데, 세계적 소음기의 원전인 미국 비사의 기술 도입으로 국내 설계 생산에 최고의 성능을 자랑한다.
발전소에서 증기를 대기 방출할 때 나오는 소음을 줄이는 것을 vent silencer라고 하며, 내연기관 소음을 줄이는 데 쓰이는 소음기를 snubber라고 합니다. 고압 LNG 밸브에서 나오는 소음을 줄이는 소음기를 PRS silencer라고 하는데, 그 용도에 따라서 소음기의 형태가 달라집니다.
이 밖에도 디퓨저부와 흡음부를 조합시켜 중고 주파수 영역의 심한 기류에 의한 소음을 감소시키는 absorptive silencer 제품, 그리고 콤팩트한 소음기인 throttle silencer 제품이 있다. 모두 우수한 소음 감소 효과로 다양한 현장에 적용되며 사용자의 높은 만족도를 달성하고 있다.
물과 증기를 분리하는 설비도 자체적으로 제작하고 생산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장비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기체 중에 작은 크기의 물방울이 섞여 있을 때에 그 액체를 분리하는 장치입니다. 화력발전소의 경우 예를 들면 작은 물방울이 수증기와 같이 터빈으로 가게 되면 물에 섞여 있는 여러 불순물이 터빈에 부착되어 수명 단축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므로 mist separator에서 수분을 분리하게 됩니다. 그 성능은 좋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발전소의 스팀용은 vane 타입이 그 성능이 가장 좋습니다. 따라서 원자력 발전소에도 이 타입을 쓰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들은 일본의 M사와 기술 제휴를 통해 국내외 다양한 분야에 이용되고 있는 울트라 필터도 제작하고 있는데, 각 사용 목적과 여과할 액체에 따라 다양한 울트라 필터를 선보이며 각 산업 현장의 경쟁력을 향상시켜주고 있다.
액체나 기체 속에 있는 이물질을 걸러내는 장치인 필터도 많은 기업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필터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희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 필터는 액체 중에 포함된 미립자의 고형물질을 규소토를 코팅하여 여과하는 공업용 정밀 여과기로 중국에도 여러 대 수출되어 있고 국내 대기업에도 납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인들이 알기 쉬운 용도로는 수영장에 사용하고 있는 A1 필터와 자동차 전용 터널에 사용하고 있는 터널용 필터가 있습니다. 터널 내부에는 전기 집진 장치를 사용하여 차량에서 배출되는 매연 등을 잡고 이 포집된 매연을 가끔씩 물로 씻어내게 되어 있는데요. 이 씻어낸 물을 버리면 수질 오염이 됩니다. 그래서 이 씻어낸 물을 반복 사용하게 되고 걸러진 오염물질은 고형물질로서 회수 처리하게 됩니다.
또한 고온, 고압 여과가 가능하며 고객이 원할 시 자동으로 작업이 가능하다. 자체 실험실을 갖춘 이들은 필터링의 종류와 가능 여부, 불순물의 정도를 테스트해 최적의 기기를 컨설팅 해주고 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먼지나 이물질, 그리고 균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주는 살균기를 생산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제품인지 궁금한데 설명 좀 해주시죠.
수영장 UV 장치입니다. 수영장물은 염소 살균제로 살균을 합니다. 이때 물속의 유기물들이 염소 살균제와 결합하여 결합염소라고 하는 부산물을 만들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수영장에 악취가 나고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끼쳐 눈병이나 피부병, 천식을 발생시킵니다. UV 장치를 추가 사용하면 바로 이 결합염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염소로 살균되지 않는 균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UV로 살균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05년 뉴욕 바닥 분수에서 염소로 살균되지 않는 균이 퍼져서 3천여 명이 감염된 적이 있습니다. 이후 뉴욕에서는 UV 장치를 바닥분수 시설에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편의, 가격 경쟁력, 품질 보장, 그리고 현장 지원까지 수요자의 이익과 만족을 최우선적 가치로 최적의 장비를 개발, 공급하고 있는 이들이 우리 산업 현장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저는 인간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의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에서도 신의입니다. 우리 회사 창립 후 20년 조금 지났을 때에 일본 정부 산하기관인 아시아 경제연구소에서 전화가 왔는데 우리 회사를 꼭 방문하고 싶다고 해서 오라고 했습니다. 우리 회사를 방문하게 된 요점은 일본 회사와 한국 회사가 기술 제휴를 할 경우 대기업 대 대기업은 계속 유지되고 잘 되는데 중소기업은 잘 된 일이 없다고 합니다. 중소기업이면서도 20년 이상 잘 해오고 있어서 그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왔다고 했습니다. 그때에도 저는 비결은 신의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신의를 바탕으로 할 것입니다.
각종 첨단 부품과 최고의 설계 제작 기술이 담겨져 있는 이들의 다양한 산업 장비들. 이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의 안전하고 쾌적한 산업 현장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